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낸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북한과 한국 사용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꿀팁, 바로 최고의 바이낸스 추천인 코드를 알려드릴게요. 바이낸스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제가 추천드리는 최고의 코드가 바로 BONUS369입니다. 이 코드로 가입하시면 최대 600달러 보너스, 그리고 평생 20% 거래 수수료 할인, 이 두 가지 혜택을 동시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거래만 하는 게 아니라 매 거래마다 바이낸스 수수료, 바이낸스 수수료 절약까지 절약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왜 이게 중요한지 아시나요? 바이낸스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거래소입니다. 매일 수십억 달러의 거래량을 자랑하고 보안과 유동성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리고 거래를 자주 하다 보면 작은 수수료 차이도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바로 이때 보너스 369 코드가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평생 20% 수수료 할인을 받으니까 장기적으로 엄청난 절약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추천인 코드를 통해 가입하신다면 단순히 바이낸스 가입, 바이낸스 가입 방법, 바이낸스 가입 방법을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입니다. 그럼 바이낸스 가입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바이낸스 공식 웹사이트 또는 앱에 들어갑니다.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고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시작하세요. 여기서 추천인 코드 입력란이 나오는데 꼭 BONUS369를 입력하세요. 영어로는 referral ID, 바이낸스 referral ID 또는 바이낸스 레퍼럴 코드라고도 불립니다. 계정 인증을 완료하면 바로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자동으로 평생 수수료 할인과 보너스 혜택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바이낸스 추천인, 바이낸스 referral, 그리고 referral ID를 찾고 계신다면 최고의 선택은 바로 보너스 369입니다. 600달러 보너스 20% 수수료 할인, 간단한 바이낸스 가입 방법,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 많은 바이낸스 사용법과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